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생존주식 홍의진입니다. 자, 제가 이제 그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평소랑 또 목 상태가 좀 다르다라는 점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3월 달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이제 3월 달이 시작이 됐으니 3월 달 이제 어떤 전략으로, 특히나 이제 두 번째 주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또 분석을 하고 어떻게 하면 또 좋을지, 그 다음에 이제 일정들은 뭐가 있는지 이것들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 우리가 또 공부를 또 게을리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도 그 내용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요, 우리가 이제 2월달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뭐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시장에 대한 어떤 내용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파악하고 내 성과가 어떻고 그런 어떤 분석이 돼야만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지난달에 나는 부진했어 라고 해도 이번 달, 뭐 다음 달에 그거를 더 크게 수익을 키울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올라가겠지, 이렇게 해서는 사실상 지금 시장, 그 다음에 앞으로의 시장, 그 다음에 과거에도 뭐 마찬가지고요. 주식시장에서는 그렇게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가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어찌 됐건 간에 우리가 지금 시장에 대한 어떤 철저한 좀 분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무엇보다 좀 중요한 건 코스피는 5.8%, 예, 지금 2월 달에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달로 보면 5.8% 되게 많이 오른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적게 올랐다라는 건 아닌데, 중요한 거는 올해 1월 달에 지금 지수가 하락을 했죠. 5.9% 1월 달에 하락을 했고 2월 달은 그거를 좀 만회하는 정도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올해 나는 큰 수익이 없습니다. 뭐 본전 부분이나 아니면은 조금 이익은 있지만 일단은 그 이익 규모가 시장보다는 좀 별론 것 같은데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1월 달에 빠진 거 2월 달에 좀 만회가 됐다라는 그런 측면이 지금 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보면 나는 2월 달에 그렇게 많이 안 올랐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지금 결국 1월 달에 빠진 거 2월 달에 복구를 하셨거나 아니면 1월 달에 빠진 거 2월 달에 조금 더 올라왔거나 이런 분들은 매매를 또 잘 하고 계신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1월 달에 빠진 게 2월 달에 복구가 완벽하게 안 됐다 하더라도 3월 달에 여러분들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뒤집을 때는 그러면 내가 과연 2월 달에 어떤 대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부족했나라는 게 분석이 나오면 충분히 3월 달에도 만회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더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코스닥도 좀 비슷해요. 코스닥도 지금 한 달로 보면은 8% 정도 오른 걸로 우리가 좀 확인하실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거는 1월 달에도 지금 보시면 7.8% 정도 밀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1월 달에 빠진 거 2월은 만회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뭔가가 이제 신고가를 내기 위해서는 지수 관점에서는 이제 3월이 좀 중요해졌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3일절은 우리가 이제 휴일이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어떤 매매는 둘째 주부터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중요한데 일단 일정부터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월 둘째 주 주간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결국에는 미국 고용보고서입니다. 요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연준에서 사실상 금리 인하냐 인상이냐, 우리가 이제 어떤 기준점을 볼 때 지표를 이제 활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지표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표 두 가지가 뭐예요? 물가, 고용. 그죠? 그래서 고용이 너무 과열돼 있고 물가가 올라갔다 라고 하면은 금리가 인상이 됐다. 이제 그게 이제 작년까지의 어떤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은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금리 인하, 요걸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물가가 예상 범위 안에 좀 나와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물가 지표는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오긴 했지만 PCE 지수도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난주 발표된 PCE 지수도 예상치만큼 나왔다. 이제 요거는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있을 이 고용 지표가 과연 예상보다 더 강할지 아니면 그렇지 않을지에 따라서 일단은 변동성이 또 나타날 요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를 너무 예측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결과치만 너무 이제 예상 범위에 벗어나냐 그렇지 않느냐, 이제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장 자체가 결국에는 어떤 전략을 좀 갖고 가셔야 되냐면 주식 비중보다는 10에서 30% 정도는 현금 보유하면서 순환시키는 전략이 유리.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매주 또는 이틀에 한 번꼴 아니면 그날 그날의 어떤 주도주가 여러분들이 계속 변해요. 그러니까 강한 종목들이 계속 바뀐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난주에는 리튬 관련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우리도 사실상 그 전주 2주 전에 리튬 관련주를 매수해가지고 오히려 이제 지난주에 급등할 때 이제 매도 차익 실현을 좀 하는 그런 전략들이 이제 진행이 좀 됐었는데, 중요한 거는 그동안에 약했던 종목이 갑자기 호재가 뜨면 급등하는 양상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 뭐예요? 내가 새롭게 뭔가를 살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매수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현금 들고 내가 어느 정도 시장 분석을 하고 이거는 밑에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이 들면 당연히 매수를 해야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현금이 있어야겠지. 그래서 현금이라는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를 잡을 도구고요. 새로운 기회를 잡을 도구, 그 다음에 리스크 관리. 이 두 가지가 지금은 같이 여러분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 뭐가? 현금 비중이. 그래서 나는 지금 작년보다 난 손실이에요. 아니면 이익이긴 하지만 나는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포트폴리오를 적절히 분배시키면 현금을 만들지 않아도 여러분들 매매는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멘탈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말씀드린 대로 그때그때 주도주가 계속 변하죠. 지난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하락 종목 숫자가 몇 개였어요? 1600개. 예, 하락 종목 숫자가 압도적으로 더 많은 날이 지난주 목요일이죠. 목요일. 목요일 우리 이제 휴일 들어가기 전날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보시면 시장이 하락하는 어떤 흐름이 나타나면서 나한테 매수의 기회를 충분히 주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뭔가를 팔고 사는 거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 그렇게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그 멘탈 관리에 의해서 현금 관리나 어떤 순환적인 부분만 좀 잘 대응을 하신다면 저는 지금 시장도 여전히 좀 좋은 시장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좀 기대가 되는 거는 역시 1월 달에 하락을 2월 달에 만회시켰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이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상당히 의미가 좀 크다라는 거. 여기 좀 중요한데요. 일단은 지금 일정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월요일날 중국 양회, 일단은 뭐 지금 정협이나 전인대가 좀 진행이 되죠. 아무래도 지금 나라 살림을 어떻게 꾸려가겠다라는 정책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중국 증시가 최근에 올라오긴 했지만 시장 자체는 중국의 어떤 정책에 대한 신뢰를 별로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믿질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그래도 반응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가지고 중국 관련주 하면 우리가 이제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죠. 경기 민감주 섹터들. 이제 그런 것들 기계 쪽, 그 다음에 지금 commodity 연관돼 있는 그런 섹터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것도 기대감 요인으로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전기차 관련주도 중국에서 조금 올라가면 테슬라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영향을 좀 받죠. 아무래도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판매를 또 보이고 있는 지역이 중국이다 보니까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뭐 탄산리튬 가격이 올라간다, 우리나라에서 리튬 관련주들이 움직인다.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요것도 기대감 요인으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오상헬스케어 공모청약, 그 다음에 리노스 상호 변경 플러스 AI, 그 다음에 이스라엘 하마스 휴전 가능성은 뭐 백악관에서 일단 이야기가 좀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월 5일 화요일이죠. 미국 슈퍼 화요일인데 미국 지금 대통령 선거가 올해 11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제 민주당 대선 주자, 공화당 대선 주자가 누가 뽑힐 거냐. 근데 거의 지금은 뭐 확정적인 것 같습니다. 바이든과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고, 특히나 슈퍼 화요일이라고 불리는 거는 요때 이제 가장 많은 주에서 선거인단 선출이 좀 있는 거니까요. 일단은 중요한 일정은 맞지만 시장에서는 뭐 이미 거의 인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 크게 지금 변화될 만한 요인은 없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 GDP 4분기, 그 다음에 지금 유럽 PPI 생산자 물가지수죠. 요것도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월 6일 연준 베이지북 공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배터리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2월 CPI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거는 졸트 보고서 있죠. 고용입니다. 고용 보고서, ADP 민간 고용과 그 다음에 이제 졸트 보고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뭐예요? 구인이 맞냐, 구직이 맞냐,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고용 지표의 어떤 반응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요일은 사실상 요때부터 이제 고용에 대한 어떤 반응이 나오는 이제 그런 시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 우리나라 휴일에 마감됐을 때 뉴욕 증시는 이틀 동안 급등했습니다. 그죠? 나스닥 역시 이틀 동안 올랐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도 그렇지만 미국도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요게 또 어떤 조정의 빌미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우리가 투자 전략을 좀 짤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 인도법인 IPO 재공시 기한. 현대차 인도법인이 인도 증시에 상장을 하면 사실 도움이 되는 거죠. 일단 좋을 수 있는 거니까 기대감 요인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우리금융지주의 자사주 소각계획 관련 재공시 기한도 역시 3월 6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월 7일 날은 이제 ECB 통화정책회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 뭐 바이든 국정연설이 있는데, 뭐 일단은 뭐 중요하긴 한데요. 뭐 그냥 쏘쏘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3월 8일 미국 2월 고용보고서, 그 다음에 중국 CPI, PPI, 그 다음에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시한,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수요일 이후에 고용지표에 대한 방향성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조금 너무 속도감 있게 요즘에 미국이 좀 빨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못 간다라는 건 아닌데 주식은 항상 뭐예요? 확률 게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비중 조절, 농도 조절이라고 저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신경을 좀 쓰신다고 하면 오히려 지금 월, 화 정도 주가가 조금 반등이 나타날 때 일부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좀 갈 수 있다면 그래도 한 주가 조금 편안하게 전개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월 둘째 주 지수 예상 범위는요.
코스피는 2710, 그 다음에 코스피는 2710에서 2600 정도, 예, 열어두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상단을 조금 이제 벗겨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 일단은 지난주에 의미 있었던 거는 대장님들이 귀환했죠. 반도체나 그 다음에 2차전지 에코프로그룹주라든지 다른 2차전지도 흐름이 좀 양호했죠. 그 다음에 지금 바이오는 뭐 알테오젠, HLB 이런 것들, 그러니까 바이오 섹터, 자동차, 그 다음에 지금 2차전지, 반도체 주도주들이 지금 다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주도주들이 움직였다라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코스닥이 오히려 한번 움직이게 되면 좀 탄력이 붙을 가능성도 있어서 일단은 좀 더 연장될 가능성도 있지 않나. 다만 여전히 변동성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동성에 대한 준비는 여러분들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요 정도 일정을 좀 체크하신다고 하면 일단은 그동안에 좀 매매가 어려우셨던 분들도 점진적으로 조금은 더 편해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지금 시장 분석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뭐 사실상 수익 보시는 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 같은 경우도 지금 <clears throat> 그동안에 뭐 지금 롯데손해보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미반도체라든지, 그죠? 예. 이런 종목들로 이제 상한가 수익을 내면서 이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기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미래 나노텍 같은 경우도 언제 매수했어요? 요 자리, 요 구간에 매수해서 요 구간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줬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요 자리 23,500원, 24,000원 그 자리에서 또 차익을 좀 잘 하긴 했는데 더 못 간다라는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지금 뭐예요? 탄력 좋은 종목을 우리가 골라낼 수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 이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구간들 우리가 조금 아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철저하게 시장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그거를 매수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다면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분명히 우리가 뭔가를 뒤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장 분위기인 건 분명하니까요. 일단은 자신감을 좀 갖고 지금 시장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요 내용은 요 정도까지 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한 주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존단타는 뭐 매주 월요일에서 목요일 8시에서 10시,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도 제 개인 유튜브에서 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좀 잘 들어주셔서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의진이었습니다.